기대는
아, 이거 좋은 아이디어다.
뭘 쓰고 막 싹싹 긁어.
어,
이거 하고 비누칠.
음.
역시 이결애가 개 샤워 시킨 솜씨로.
내가 그러면 개냐?
<laughs> 아니, 지금 시켜본 게 잘하잖아.
음. 어, 무엇이든지 잘.
근데 발을 내리면 아파?
아니, 안 아파. 그래, 이렇게 갖고 머리를 어, 이런 데를 좀 싹싹 긁어.
어, 어. 나 이렇게 하겠다. 이거 진짜 좋은 아이디어다.
음.
음,
아유, 좋네. 시원하네.
음. 결애 요양보호사네.
음. 며칠을 와갖고 지금.
걔 뭐,
됐어, 이제 다 시원해?
어, 이제 그만해도 돼.
뭐든 잘하는 사람이 다 잘해.
야가 좀 손, 그, 뭐, 손, 솜씨가 있나 봐.
결애가 손이 잘해.
음.
뭐든 잘해. 손으로 하는 거 다 잘해, 결애가. 얘가 감각이 좋잖아. 체능이 발달해서.
밑으로 긁어 내려버려. 그러면 더 좋아. 하고 나중에 하고.
아, 또 엄마는 호강하네.
아, 진짜 아파서 호강한다.
아니, 근데 진짜 좀 젊은 나이에 아프는 거 좋은 것 같아. 이렇게 한 번씩. <laughs> 아니, 생- 이, 이럴 기회가 없잖아, 사실.
아니, 근데 야, 이렇게 해주면 자식들이 망하는 줄 아냐.
어,
우리 새끼들이 안 그래, 그지?
그래요?
그럼, 딸년들도 야, 지게미 아프다 그래도 누가 이렇게 하는 사람 없어. 너나 댕겨 그러고.
다 더 잘하는 사람도 있지.
얘 아들이나 댕기고 이러고.
그지. 아무튼 이결에 진짜 속 시원하게 잘 감기네.